안녕하세요. 인사이드 에디션입니다. 이 제품은 인사이드 에디션의 풀다운 오토파워 거치대인데요. 기존의 거치대보다 훨씬 더 안정적이면서 무선 충전기의 단점까지 보완한 제품입니다. 또 인사이드 에디션의 커스텀 서비스를 통해서 자신만의 액세서리로 즐길 수가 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인사이드 에디션의 풀다운 오토파워 거치대 알아볼까요? 인사이드 에디션은 거치대를 개발하기에 앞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것이 바로 운전 중에 노이즈인데요. 기능만큼이나 이 소음을 줄이기 위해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기존의 거치대는 이렇게 소리가 나잖아요. 하지만 오토파워 풀다운 거치대는 거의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기존의 아날로그 거치대와는 달리 한 번 충전해주면 한 달 이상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 이렇게 스마트폰을 이렇게 올려주면 자동으로 잡아주고요. 전원 버튼을 누르면 자동적으로 열리게 됩니다. 이 제품을 만져보면요, 정말 고급 재질을 썼다는 것을 확실히 느낄 수가 있는데요. 사이즈도 이렇게 컴팩트하다 보니까 차량의 고유 미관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세련됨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열고 닫을 때 엘이디를 통해서 배터리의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빨간색으로 나타나면 충전을 해주시고 한 번 충전으로 한 달 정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스마트폰은 사 점 오 인치에서 육 점 오 인치까지 거의 대부분의 스마트폰을 거치할 수가 있는데요. 거치한 상태에서 스마트폰을 충전하려고 할 때 저희 인사이드 에디션의 트루파워 충전기를 사용한다면 그 무엇보다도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참! 이 제품은 인사이드 에디션의 커스텀 각인 서비스가 제공이 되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아무 표시가 없잖아요. 하지만 인사이드 에디션의 디자이너들이 제품의 표면에 직접 고객님의 이니셜이나 로고를 영 점 영일 밀리미터까지 세밀하게 각인해 드립니다. 지금까지 풀다운 오토파워 거치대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